안녕하세요. 즐거운 뜨개 시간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계속해서 예쁜 꽃 모티브 doily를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. 아직 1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1번 영상을 먼저 보시면서 모티브 한 개 뜨는 방법을 배우신 후에 계속해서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모티브 연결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모티브 한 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모티브를 한 개 완성하신 후에 딱 한 개만 끝까지 이렇게 완성해 주시고요. 꼬리실 자른 후에 두 번째 모티브부터는 이제 연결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. 모티브 연결은 각 모티브마다 두 개의 고리와 연결을 해주는 건데요. 첫 번째 모티브와 두 번째 모티브는 서로 두 개의 고리에서 연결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. 모티브 한 개 연결 방법만 배우시면 나머지 작품 모두 여러 개를 아주 쉽게 연결하실 수 있기 때문에 모티브 첫 번째와 두 번째 모티브 연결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모티브는 첫 번째 것만 이렇게 끝까지 완성해서 실 잘라주시고 두 번째 모티브부터는 마지막 세 번째 단에서 모티브와 모티브를 연결해 가면서 완성을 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끝까지 완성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연결 고리만큼 미완성으로 두신 후에 모티브를 연결해 주어야 해요. 이렇게 두 번째 모티브는 첫 번째 모티브와 두 개의 고리에서 연결을 해줄 거기 때문에 고리 10개는 진행해 주시고 마지막 두 개의 고리는 첫 번째 모티브와 연결을 하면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는 것처럼 저는 3단의 고리 10개를 완성했고요. 두 개의 고리가 남은 상태죠. 이 상태로 첫 번째 모티브와 연결을 해주겠는데요. 연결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10번째 고리까지 떠주신 후에 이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연결을 하기 위해서 먼저 짧은뜨기를 뜨신 후에 사슬 3코를 떠주세요. 짧은뜨기 후에 사슬 3코, 그리고 네 번째 코를 뜰 때 첫 번째 모티브와 연결을 해줄 건데 연결해 줄 고리에 코바늘을 이렇게 쑥 통과시켜 주세요. 첫 번째 모티브는 어느 공간에 연결해도 무관하겠죠? 이렇게 연결해 줄 고리에 코바늘을 통과시켜 주신 후에 이렇게 대기 중인 코를 위로 끌어와 주세요.
이렇게 끌어오신 후에 사슬 한 코를 떠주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이 되었습니다. 네, 연결 방법이 정말 간단하죠? 이렇게 사슬 한 코를 떠주신 후에 이어서 사슬 세 코를 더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해주시면 패턴대로 총 7개의 사슬이 완성되었습니다. 3개의 사슬 그냥 떠주시고 네 번째 사슬로 연결을 해주고 이어서 다른 3개의 사슬 또 떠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연결이 되었고요. 이제 패턴대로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. 네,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고 이어서 사슬 3코, 사슬 3코를 뜨신 후에 이제 다음 연결 지점 찾겠습니다. 여기에서 연결을 해 주었으니까 이제 다음 연결 고리는 여기가 되겠죠? 네, 여기에 코바늘 푹 찔러 넣고 실 끌어와서 네, 대기 중인 코를 끌어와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. 이어서 사슬 한 코, 사슬 한 코로 연결이 되었습니다. 네, 요게 네 번째 사슬이 되겠죠? 그러면 나머지 세 개의 사슬 더 떠주시고 처음 떴던 짧은뜨기, 네, 여기에 패턴대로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완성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두 개의 모티브가 연결이 된 거예요. 제가 실 잘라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첫 번째 모티브와 두 번째 모티브가 두 개의 고리에서 연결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번 작품은 연결이 정말 쉬워요. 사슬 총 7개 중에서 네, 3개 떠주고 네 번째 사슬로 연결해주고 나머지 3개 뜬 후에 패턴대로 진행해주시고 또다시 사슬 3개 떠주시고 네 번째 사슬로 연결해준 후에 나머지 사슬 3개 더 떠주고 네, 패턴대로 진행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모티브 2개의 연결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모티브 어떻게 연결하시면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좀 전에 설명해 드린 것처럼 우리가 먼저 첫 번째 모티브를 완성한 후에 첫 번째 모티브와 두 번째 모티브를 연결하고 이어서 계속해서 3번, 4번, 5번, 6번, 7번까지 모티브를 쭉 돌아가면서 이렇게 연결을 해나가면 됩니다.
네, 그렇게 해서 hexagon 모양의 doily를 먼저 만드신 후에 각자 취향껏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마음껏 연결을 해 나가실 수 있는데요. 양옆으로 길게 쭉 연결하시면 테이블 runner를 뜨실 수 있고요. 계속해서 크기를 키워 나가면서 주변으로 연결해 나가시면 커튼이나 식탁 커버 등 자유로운 작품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조금 진행된 작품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저는 벌써 모티브를 8개 연결해서 이렇게 진행해 왔는데요. 여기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한 개를 연결해주면 다이아몬드 디자인의 doily가 완성됩니다. 요거 마지막으로 연결하면서 모티브 3개 연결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모티브 3개 연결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이렇게 돌려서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두 개의 모티브가 있을 때 세 번째 모티브를 이렇게 연결할 때는 연결 지점이 총 4곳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4개의 지점에서 연결을 해주면 총 3개의 모티브 연결 방법을 알 수가 있는데요. 모티브 연결의 진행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. 우리가 뜨개질을 뜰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을 하죠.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모티브 연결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게 되는데, 그렇게 되면 요 4개의 연결 지점 중에서 가장 먼저 연결할 곳은 여기고요. 이어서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가 됩니다. 네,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연결 방법은 요전에 배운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. 요 모티브와 요 모티브는 두 개의 지점에서, 요 모티브와 요 모티브는 두 개의 지점에서, 이렇게 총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지점에서 연결을 하게 되는데, 진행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기 때문에 요 고리를 제일 먼저 연결하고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이렇게 연결을 하도록 하겠어요. 그러면 작업 중인 모티브를 가져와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 3단에서 아직 진행 중인데요. 이렇게 미완성인 상태로 연결을 해주면서 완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총 고리 7개 완성한 상태로 대기 중에 있습니다. 이렇게 이 다음 고리를 뜰 때는 여기와 연결을 하고 그 다음 여기, 그 다음 여기, 그 다음 여기에 연결하려고 이렇게 미완성인 상태로 가져왔고요. 7개나 8개 완성하신 후에 진행하시면 됩니다. 그럼 모티브 연결 방법 배워보도록 할까요? 짧은뜨기를 뜬 후에 사슬 3코를 떠주고 네 번째 사슬에서 연결하기로 했죠? 네, 바로 연결 지점, 첫 번째 연결 지점인 여기 요 고리에 코바늘을 위에서 아래로 걸치고 통과시켜서 대기 중인 코를 끌어올려 주세요. 네, 이렇게 끌어올리신 상태로 사슬 하나 뜨시면 연결이 되었고요. 이어서 사슬 3코. 그러면 총 7개의 사슬이 되었죠? 이 상태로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. 패턴대로 진행하겠습니다. 사슬 3코. 그리고 이번에 다음 고리를 찾아야 되는데, 네, 그 다음 고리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 다음 고리에 코바늘 넣고 대기 중인 코를 끌어와서 사슬 한 코로 연결하고 이어서 사슬 3코. 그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한 코 떠주면 네, 이렇게 이 모티브와 연결이 되었습니다. 이제 그 다음 모티브와 연결할 차례인데요. 역시 패턴대로 먼저 사슬 3코 떠주시고 다음 모티브 연결 지점인 여기 잘 보시면 여기는 연결이 된 부분이죠. 그 다음 비어있는 요 고리에 코바늘 이렇게 찔러 넣고 대기 중인 코를 끌어올려 주세요. 아이고. 대기 중인 코를 끌어올리신 후에 사슬 한 코로 연결해주고 이어서 사슬 3코. 계속해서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한 코, 사슬 3코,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음 연결 지점 찾겠습니다. 여기 연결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 고리는 여기가 되겠죠? 여기에 코바늘 찔러 놓고 대기 중인 코를 끌어올려서 사슬 한 코로 연결해주고 나머지 사슬 3코 떠주면 패턴대로 진행하게 되죠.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. 네, 저는 이렇게 네 고리 모두의 연결이 완성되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패턴대로 여기에 3단 마무리 할게요. 사슬 7코, 5, 6, 7. 네, 사슬 7코 떠준 후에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를 떠주시고, 네, 실 자른 후에 이렇게 사슬 한 코로 당겨주시면 완성입니다. 오늘의 작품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
저는 간단하게 9개의 모티브를 연결해서 작은 다이아몬드 디자인의 doily로 완성해 보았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연결 방법까지 배우셨으니까 식탁 커버나 커튼, 쿠션 커버 등 여러가지 작품에 응용해서 많이 떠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영상에 담지는 않았지만 7번째 모티브를 뜰 때 참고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첫 번째 모티브를 중심에 두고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7번까지 7개의 모티브를 연결하면 hexagon 디자인이 되잖아요. 마지막 7번째 모티브를 연결할 때는 연결 지점이 총 6개입니다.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여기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의 지점에서 연결을 하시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3단을 작업하실 때 6개의 고리만 완성하시고 나머지 6개의 고리는 진행 중인 작품과 함께 6개의 고리에서 연결을 해 나가시면서 완성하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기 바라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